제가 얼굴이 좀 건조하고 막 땡기고 이렇게 열감도 좀 있고 이래 하는데, 제가 이거 로즈 이거를 쓰면서부터는 진짜 피부 당김이 많이 완화된 것 같고요. 이 열감도 해소가 되고 피부가 칙칙한 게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 제가 하루는 제가 이거 로즈 장미를 바르고 있으니까 우리 아들이 들어오더만은 엄마 이거 얼굴에 뭐 발랐어? 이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우리 시선에는 이제 팩 이거 로즈인데 발라보니까 내가 참 좋더라 이러니까는 우리 아들도 옆에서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그래서 발라줬더니만 우리 아들이 하고 나서 하는 말이 엄마 이거 정말 좋다. 왜 이렇게 부드럽고 좋아? 우리 아들이 면도를 자주 하면은 내 베이고 이래서 정말 피부가 좀 거칠하고 그랬는데 이거 발라보니까 진짜 좋다 하면서 너무 좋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매일 이제 거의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로즈 이거를 워시오프를 계속 쓰고 있고요. 피부톤도 맑아지는 것 같고 정말 좋고요. 또 하나는 저기 픽싱 쿠션이 이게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한 번씩 이제 바르고 모임에 갈 때마다 지인들이 그래요. 엄마야 얼굴에 뭐 했냐 하면서 그러길래 아니다 하면서 내가 로즈 장미 그거를 이제 팩을 거의 막 이, 삼 일에 한 번씩 하면서 이거 픽싱 쿠션을 이걸 바르니까 얼굴이 너무 맑아지고 깨끗해지고 환하다 하면서 이러니까 지인들한테도 한번 써보라고 그랬더만은 전화가 한번 왔더라고요. 지인분이 어, 이십사 케이 이제 옛날에 금 들어갔는 거를 써봤는데 그거보다도 정말 이거 픽싱 쿠션이 너무 잘 발리고 착 붙어서 이게 하루 종일 있어도 지워지지도 않고 너무 밀착감이 좋다 하면서 친구분들이 이거를 어, 써보라고 이제 권해주기도 하겠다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픽싱 쿠션 이걸 저도 써보면 좋지만은 지인들에게도 앞으로 많이 소개를 해서 정말 열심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